자, 오백팔십이 번 설명하겠습니다. 잠깐 내릴게요. 자, 화면이 잘리지 말아야 되는데 딱 들어왔네요. 됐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합성함수다, 그 얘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이 나와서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에서 순차적으로 대입했죠. 에프 사분의 일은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을 다시 대입하면 일이 되고 이를 다시 대입하면 영이 되고 영을 대입하면 사분의 삼이 되고 사분의 삼을 다시 대입을 하면 사분의 일이 되죠. 그리고 그거에 또 사분의 일을 대입을 하면 이분의 일이 돼요. 그래서 이분의 일, 일, 영, 사분의 삼, 사분의 일 되고 다시 이분의 일이 돼요. 그래서 주기가 오예요, 오. 그래서 에프 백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로 나눠주면 딱 나눠 떨어지죠. 딱 나눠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데, 그래서 맨 마지막 거 다섯 번째 그거가 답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사분의 일이 답이 되고요. 여기는 이분의 일에서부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일 대입하면 일이고 일을 대입하면 영이고 영을 대입하면 사분의 삼이고 사분의 삼을 대입하면 사분의 일이고 그리고 사분의 일을 대입하면 이분의 일이 되고, 됐죠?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다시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주기가 형성이 돼요. 다섯 가지 주기. 그러면 구십팔을 오로 나누면 오 곱하기 십구에 삼이죠. 나머지가 세 번째 게 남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사분의 삼이 돼요. 그래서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은 답 삼 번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